네. 주택의 공급 보겠습니다. 42페이지 오른쪽 보시면은요. 자, 주택의 공급 관련해가지고 공급 질서 교란 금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택 공급 관련해가지고 주택을 분양받을 자, 또 그리고 주택을 공급하는 자들은 공급 질서에 대해서 교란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게 공급 질서 교란 금지인데요. 자, 일단 주택을 양수한 자가 있으면 제3자에게 이제 양도해서도 안 된다. 양도 위에 있죠? X 하세요. 양도 X. 양도하면 안 된다. 자, 그러니까 제3자에게 양도하면 안 된다. 그리고 양수. 자, 그러니까 주택을 이제 분양받을 자가 제3자에게 양도 이게 넘겨줘서도 안 되고, 그 자는 또 양수해서도 안 되고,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죠. 한쪽이 줘서도 안 되고 한쪽이 받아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거고, 알선. 자, 이거 해보는 거 어때? 이런 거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라고 해서 알선도 안 된다. 자, 그리고 광고도 안 된다. 광고도 안 된다. 자, 그래서 요거 참 좋은 거야. 요거 사두면 땅값 올라간다. 뭐 집값 올라간다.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죠. 양도 안 되고 양수 안 되고 알선 안 되고 광고 안 된다. 안 되는 거 4개 꼭 기억하세요. 그런데 자, 상속이나 저당은, 자, 상속은 어디든지 지금 다 되는 거고요. 저당 하나 좀 별표하세요. 저당. 저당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저당이 되는 경우가 있다. 자, 그래서 밑에 <clears throat> 자, 지금 사업주체가 주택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자, 지금 안 되는 거, 양도 안 되고 양수 안 되고 알선 안 되고 광고 안 된다. 상속되고 저당이 되는 경우가 있다 그랬는데요. 자, 1번부터 5번까지 이거는 꼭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조합원의 지위 양도 안 된다. 주택 상환 사채의 양도, 양수, 알선, 광고 안 된다. 자, 입주자 저축 증서에 대해서 양도, 양수, 알선, 광고 안 된다. 시장 군수구청장이 발행한 무허가 건물 확인서, 건물 철거 예정서에 대한 양도, 양수, 알선, 광고 안 된다. 건물 철거 확인서, 양도, 양수, 알선, 광고 안 된다. 상속이나 저당은 된다. 자, 이런 얘기고요. 공공사업의 시행으로 인한 이주대책에 따라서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지위 또는 이주대책 대상 확인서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래서 위에 거 안 되는 거 4가지, 되는 거 2가지. 요거는 딱 기억을 하셔야 돼요. 밑에 저당권 등의 설정 제한이 있죠. 자, 요거는 별표하시고 잘 기억하셔야 돼요. 저당권 등의 설정 제한이 있죠. 입주 예정자 보호 목적으로 사업주체를 규제한다. 우리 교재는 478페이지에 나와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 자, 사업주체가 입주 예정자의 동의 없이 저당권 또는 가등기 담보권 등 담보물권을 설정하는 행위를 금지한다. 자, 이런 것들이 뭐예요? 저당권이나 우리 뭐 가등기 담보권 이런 거를 한 단어로 뭐라고 합니까? 민법에서 배우셨죠? 뭐라고 하죠? 뭐 이렇게 틀리셔도 돼요. 다 네, 제한물권이라고 하죠. 제한물권. 물권에 관해서 제한을 했다. 그렇죠? 네, 제한물권이에요.
<coughs> 네. 자, 제한물권인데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행위를 금지한다. 법으로 금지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날 이후 60일, 동그라미 하시고 60일까지 제한한다. 그리고 밑에 부기등기 한 김에 다 하고 설명할게요. 부기등기요. 부기등기라고 하는 거는 기존에 우리가 등기를, 일반적인 등기를 주등기라 그래요. 주등기. 근데 등기가 등기부 등본 다 띄워보셨죠? 안 띄워보셨어요? 이사 안 다니세요? 어휴, 여기 정말 다 금수저들만 계시네. <laughs> 자, 등기부를 보면 우리가 네이버에서 인터넷 등기소를 1,000원 주고 이제 하잖아요. 저 집, 내가 저 집 살 건데 저 집 주인 진짜 맞아? 이런 거 검색할 때 네이버 인터넷 등기소 가잖아요. 그러면 1,000원을 대법원에서 이제 인터넷 등기소 연결되죠. 그러면 1,000원을 내면 실제 그 눈으로 확인한 것만 되고 1,500원인가에 이제 올라가지고 1,500원 되면 프린트를 발급받을 수가 있죠. 근데 1,000원, 1,500원의 값이 1,000원인가 1,500원인가 잘 모르겠는데 1,000원 같아요. 예전에는 눈으로 확인하는 게 500원이고 프린트 발급받으면 1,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아직 1,000원인 것 같은데. 최소한 우리 1,000원 값으로 A4 용지 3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를 들어서 이 건물을 내가 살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뭐 무슨 동, 몇 동, 몇 번지 이렇게 딱 해서 딱 엔터를 탁 치면 첫 번째는 딱 등장하는 장이 뭐예요? 네? 그렇죠. 네, 표제부가 딱 등장하죠. 표제부가 등장하고 두 번째는 이제 갑구가 등장하잖아요. 표제부라고 하는 건 뭐예요? 건물의 얼굴이잖아요. 건물의 얼굴이니까 여기에 이제 집 주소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집 주소. 그리고 이 건물이 조적조냐, 철근 콘크리트조냐, 몇 층이냐, 연면적이 얼마냐, 건폐율이 얼마냐, 뭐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 갑구는 뭐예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죠. 소유권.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 나와요. 처음에 이 건물을 갑이 지었다. 이때 처음에 취득한 그 등기를 뭐라 그래요? 그렇죠. 보존등기. 원시 취득자가 취득하는 등기가 이제 보존등기예요. 보존등기에서 을에게 매매했다. 그럼 을이 취득하는 등기는 뭐예요? 이전등기. 그렇죠. 이전등기. 보존등기, 이전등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만약에 을이 뭐 병에게 예를 들어서 또 넘겼다. 그러면 또 병에게 또 이전등기가 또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소유자가 병이구나. 그래서 소유권 관계사항을 파악할 수 있는 게 갑. 근데 현재 소유자는 병인데 병이 은행에 돈이 필요했어요. 그럼 은행에 달려가겠죠. 그럼 자기가 갖고 있는 현재 이 건물을 은행에 담보로 잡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을구에 딱 기재가 되죠. 그래가지고 을구에 기재사항이 되게 뭐예요? 제한물권이 여기 기재가 되잖아요. 제한물권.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물권이라고 하는 거는, 물권은 이제 법에서 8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소유권, 점유권, 제한물권 이런 그래갖고 아무튼 물권 우리 8가지가 있는데, 그건 민법을 사시고 8가지가 있는데, 물권 가운데 가장 강력한 게 이제 소유권이죠. 소유권이라고 하는 거는 물건에 대해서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권능인 거잖아요. 내 거니까 내 마음대로 하고 안 되면 팔아 쓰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소유권이죠. 그래서 물권 가운데 가장 강력한 게 이제 소유권인데, 이 소유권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민법 시간이 아닌데 물건에 대해서 사용하고 수익하고 그리고 안 되면 팔 거야 라고 하는 처분 권능까지 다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소유자가 병이니까 병이 현재 지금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병이 지금 해당 물건에 대해서 사용하고 수익하고 처분할 수 있는 권한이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급전이 필요하니까 이 병이 현재 은행에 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에 가서 돈을 빌렸다. 신한은행에 가서 10억을 대출받았다. 신한뱅크에 가가지고 10억을 이 건물을 담보로 잡히고 이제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이런 내용, 신한은행에 가서 만약에 2018년 올 며칠이에요? 4월 23일? 예를 들어서 4월 23일 대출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런 내용이 지금 여기 을구에 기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건물을 담보로 해가지고 10억을 대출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2018년 4월 23일 대출했다라고 하는 게 나오죠. 그러면 저당권 설정자는 누구예요? 여기서? 병이 지금 자기 건물을 갖다 바친 거죠. 은행에 갖다가. 그리고 담보로 잡힌 거예요. 그러면 저당권 설정자가 누굽니까? 병. 설정자가 병이에요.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저당권 설정자, 자기 건물 갖다 준 사람이에요. 은행에다가. 그리고 만약에 약속한 기간 내에 못 팔면 어떻게 해요? 신한은행이 이 건물 경매시켜버린다는 거예요. 팔아버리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매매가액에서 10억 찾아간다는 거잖아요. 플러스 이자까지 찾아간다는 거죠. 저당권 설정자가 병이 되는 거고요. 그럼 저당권자는 누구예요? 은행. 그렇죠. 은행은 지금 신한은행이잖아요. 저당권자가 저당권자예요. 저당권자가 이제 신한은행이 됩니다. 신한뱅크가 이제 저당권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은행은 저당권이라고 하는 권리를 취득한 자이기 때문에 저당권자가 되는 거예요. 자, 다른 말로 저당권에 우리 지난번에 한번 했죠? 저당권은 담보물권 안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저당권자이면서 동시에 얘는 담보물권자가 되는 거예요. 얘는 저당권 설정자는 병인데 자기 건물 갖다 바치내니까 은행에다가 저당권 설정자가 되면서 담보물권 설정자가 되는 거예요. 병으로서는 원래 내 물건이니까 내 마음대로 네 건물에 대해서 사용하고 수익할 수 있고 처분할 수 있는 소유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뭐예요? 은행에 갖다 바침으로써 저당권을 설정함으로써 저당권 설정자가 됐어요. 저당권을 설정함으로써 자기 물건에 대해서 마음대로 사용하고 수익하고 처분할 수 있는 권능에 제한을 받았죠. 제3자가 이 건물 안 살 거 아니에요. 딱 봤는데 저 은행에 빚이 10억 달려있네? 내 건물을 좀 살 수가 없지. 뭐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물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금 소유권에 대해서 제한을 당하고 있죠. 그래서 제한물권이에요. 제한물권. 소유권에 관한, 주로 이제 소유권에 관한 제한인데요. 물권에 관해서 제한이 발생하면 그게 제한물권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지금 저당권 등의 설정 제한이 있죠. 이 건물이 지금 여기 아파트 단지 내에 이렇게 아까 여기서 지금 얘가 여기가 이렇게 지금 1000세대가 예를 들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1000세대가 이렇게 입주를 했어요. 1000세대가 이렇게 입주를 했는데 1000세대가 이렇게 입주를 했는데 입주하기 전에 아파트 이제 건설 사업 주체가 여기 이 사람들 입주하기 전에 요 건물 일단 완성됐다는 거예요. 요 건물이면 여기 건설 사업 주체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아, 요거 건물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이 건물 담보로 좀 잡아가지고 은행에다가 좀 맡길까? 돈 좀 끌어다 쓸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법으로 아예 막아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사람이 만약에 여기 그 주택 건설 사업 시행자를 예를 들어서 A라고 보면 A가 이 건물을 이제 갖고 있어요. 갖고 있으면 얘가 지금 이게 보존 등기를 하겠죠. 처음에 이 건물 다 지었어요. 그래서 어쨌거나 얘가 보존 등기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얘가 지금 현재 건물 완성한 상황이니까 이거 A가 B은행에 가서 이 건물을 담보로 해가지고 돈 끌어다 쓰는 거.